네가 말해봐, 성대야. 네가 말해. 어떤 친구였습니까?
아 근데 이제 구루미가 이제 외형적인 거에 비해 좀 순종적이에요. 말 잘 들어요.
아니 무슨 약간 표현이 좀
아니 그러니까.
자, 오늘 수치소입니다. 자, 존나요. 이 수치소를 왜 하죠? 말씀해봐요.
새로운 신규 멤버 영입?
예?
아닌가요?
아니죠. 신규 멤버 영입도 맞겠지만, 예? 제이피엘 엔트리가 이제 십오 년 마감되지 않습니까?
음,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보강을 하기 위해서.
아, 보강.
그렇죠. 막말로 뽑았는데 우리 전력에 전력 전력이 더 떨어 더 떨어져. 그럼 뽑을 필요가 없어.
그죠?
맞잖아. 무조건 우리는 일단 일 순위는 제이피엘 대회야.
아, 맞아.
이거를 명심해야 돼.
네.
맞잖아요.
맞습니다.
실력을 좀 보겠다. 약간
비주얼 실력.
일단 실력이 일 순위고.
예.
아 이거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 나는 근데 일 순위가 실력 아니면 방송 아니야. 난 체급. 아, 사람마다 다, 나는 무조건 시청자 수야.
어.
너, 너는 뭐 봤는데 감성 때?
예?
아, 너 말해봐요. 너, 너 와꾸 아니었냐?
아니야 근데 캄성은 정말 그때는 정말 순수하게 스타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
아, 뭐 개소리세요. 캄성 하나하나가 다 존나 미인인데.
아니 뭐 하는데 잘 뭐 이쁜 걸 어떻게 해요?
아, 아, 김윤환.
진짜 친하다 뽑으면 안 돼?
응?
진짜로. 알지?
정말 안 해요 저희. 맞아. 누가 해?
왜 이렇게 림니 보면서 말해요?
맞아?
저 왜요?
너가 여기 있어서 본 거야.
내가 여기 둘.
자, 그냥 바로 보류 없이 토크하다가 바로 네,
아, 자 결정하고 땅땅 이렇게 들어오냐 나가냐? 오케이 오케이.
다이렉트로.
하지 않고.
장나 씨 일어나봐요.
네.
씨나인의 스타분은 어떤 학생을 뽑아야 된다 생각하십니까?
스타도 잘하고 이쁘고 몸매도 좋고 체급도 되고 이제
예. 체급도 되며 그 사람이 왜 들어와!
그 사람들
아니, 아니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어. 이제
어떤 사람 뽑아야 됩니까?
팀에 도움이 되는 사람을 뽑아야.
왜 어떤 도움이요?
일단 분위기도 좀 밝게 하면 좋고 스타도 잘하면 좋고 대중적인 문제를 안 일으키는 사람.
네. 네. 아, 대중적인 사회적 무리를 안 일으키는 사람. 설마 저 디스하시는 거예요? 어, 아, 아, 터치를. 당신이 또 황금티 아닙니까? 오티요.
그쵸.
당신이 말해봐요. 당신이 또 저랑 또 그 오래 좀 하지 않았나요?
저희가 사고 치는 사람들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요.
사고 칠 수 있는 사람.
뭐 징배요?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또 스타를 제일 잘해야 되니까 이 두 개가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지금.
아, 어느
왜냐면 일단 외모 픽은 있으니까.
외모 픽은
잠깐만요. 그럼 외모 픽을 한번 찝어봐요. 아, 씨나인의 외모 픽이 누군데요? 이거 안 뽑히면 기분 나쁘다. 자, 해봐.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냥 제외를 해.
제외로 하세요.
아, 제외로 해.
누가 외모 픽이 아닌데?
아, 카이리 찍어 빨리 맞잖아.
카이리, 연볼비 두 명.
뭐라
우리 부총장 김성대님 일어나 보세요. <laughs> 자, 찬성입니까 반대입니까?
이제 그 죄송한데 이제 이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제 경쟁력이 이제 그 물소력밖에 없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그 피팅 모델을 하셨어서 그런지 너무 이게 자신감이 넘치고 뭐 보여달라고 하면 다 여기 보여주시고.
오, 맞아.
저는 근데 물소력은 약간 조금 쑥스러워하는 게 필요하다고 해서 반대.
맞아,
어, 진짜 변태 같아.
아, 근데 나 진짜 잘하네. 대놓고 보여주는 것보다 막 은연 중에 살짝 보일 듯 말 듯.
아, 이런 거네.
보일 듯 말 듯.
그러니까 자신감이 너무 있으셔.
근데 이거잖아. 성대가 너 뭐 네가 여자들 이렇게 할 때.
아, 왜 이렇게 더럽게.
어, 딱, 딱 이런 거. 그러니까 원래
이분은 좀 연이 많은 사람인가요?
조금 있죠.
아, 조금 있다.
저그 구루미입니다.
예.
근데 지금 스타티오피에 없어요.
예. 근데 왜요? 아, 이거 왜?
제가 한 달을 스타를 안 해가지고 가차 없이 지워버렸어요.
왜요?
제가 손목 수술을 이월 달에 해가지고 지금 휴방 중이에요.
왜요?
근데 그런 거 아시죠? 축구 선수도 다리 부상 일어나면 뼈가 부러졌다. 그럼 또 축구 뛰다 또 뼈가 부러질 확률이 많아요.
맞아.
또 스타 하다가 갑자기 또 손목 부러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뭐 열심히 재활해야죠.
예, 어, 아니 네가 네 친구잖아. 좀 감성에서 어떤 친구였어? 이거는 잠시만요.
근데
너도 감성이었잖아.
네.
네가 이 사람을 일어서 표현해봐요. 어떤 사람이었어 이 사람은 대체?
일단 구루미 언니는요.
예.
사람을 잘 챙겨줘요.
사람을 어떤 식으로 어떤 식으로?
포용해줘요.
아니 어떤 식으로 포용해줘? 네가 말해봐.
근데 얘는 쫄따구였어가지고.
아, 네가 말해봐 성대야. 네가 말해. 어떤 친구였습니까?
아 근데 이제 구루미가 이제 외형적인 거에 비해 좀 순종적이에요. 말 잘 들어요.
근데 지금 약간 표현이 좀
아니 그러니까 말을 잘
왜 말이 더러워?
싸나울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뭐 오프합방 부르면 되게 이런 거 열심히 하고 그러니까 웬만한 거 다 열심히 하는 스타일.
어? 열심히 하는 스타일.
그리고 연습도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경기 준비할 때도 거의 제일 오래 하고 뭐 이런 스타일.
오, 아니
심지어 뉴캄성 때 대학대전 사 승 일 패.
사 승 일 패? 아니 몇 살이에요?
서른두 살이요.
아니, 예?
서른두 살이요. 더 좋다.
그러면 정수희 발음이신데? <laughs> 서른두 살이라고요?
제가 여, 여쭤볼 게 있는데 자주 아픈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 아픈 걸 좀 싫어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같이 할 때 나는 다 같이 해야 되는데 무조건.
어, 제가 아파서 뺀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근데 뺀 적은 없는데 만약에 또 손목이 안 좋고 갑자기 또 시작하다가 막 다 같이 이제 게임 양도 그리고 많아야 되거든.
네. 네네.
이게 여기 오면 스타일 많이 해야 돼요.
네네.
음, 맞죠.
그러니까 그걸 소화를 할 수 있냐 이거지 내 말은.
아, 근데 저는 사실 따지고 보면 손목은 일 년 전부터 아팠고 수술을 이번에 한 거예요.
네. 네.
어.
그러니까 그 아픈 일 년 동안 스타를 계속 하고 나서 수술을 하러 간 거거든요.
근데 저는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예? 이게 진짜 아픈 척이냐 아픈 거냐.
예, 왜냐하면 막 진짜 조금만 열나면 아, 저 열나는 것 같아요, 오빠. 저 오늘 하루 쉴게요. 막 이러는 사람이 있어, 여자들이 있어. 조금만 아프면 뭐 그러니까 뭔가 과장되게 뭔가 진짜 뒤집혀 걸린 것 같이 과장되게 쓰는 여자들이 있거든.
아, 나 너무, 나, 나 너무 싫어, 나는 진짜. 아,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음.
뭐 진짜 아픈 거죠.
아니, 저는 이거만 말씀드릴게요.
예. 예.
열은 안 나요.
아, 열은 안 난다.
<laughs> 아무리 아파도 열은
음.
아, 또 이제 손목이 아프다 그러면 또 꼴깍 돈다고 여기에다가 뭐 뭐 그 뭐지 손목 보호대를 차면서 그런 여 아, 손목 보호대.
안 나요. 음. 아, 아, 안 차고 왔는데 그냥
어, 뭐야 뭐야 뭐야.
네.
수술.
아, 내가 진짜네. 죄송합니다.
어, 어, 수술, 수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진짜네. 어, 어. 그만해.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저는
의심하지 마요. 예.
예, 예, 예.
우려되는 게 손목이 한번 안 좋아지면은 정우도, 김정우 알잖아.
맞아요, 맞아요.
김정우도 손목이 안 좋아서 계속 게임량을 많이 못 가져가는 거거든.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일단 스타부니까 게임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저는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솔직히 매물적으로 보면 무조건 오는 게 난 좋은 것 같은데 따라올 수 있냐 이거지.
네.
내 말은.
음.
음, 따라올 수 있냐?
그래 난 좀.
그냥 다른 연습량에 따라올 수가 있어요?
저는 항상 엉덩이가 무거운 사람이었어서.
아, 앉아있는 걸 좋아한다.
네. 왜냐면 저는 사실 솔직하게 말하면 게임을 잘하진 않거든요.
예. 아.
그래서 연습을 많이 했어요.
단순하게 겉핥기식으로 또 문제점을 지적해보자면 우리가 또 오티어 림레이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죠.
네.
예.
어, 어.
그 림레이가 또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어요, 김성대 씨.
어, 예.
그쵸, 그쵸.
잠시만요. 그럼 본인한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림레이랑 구루미가 둘 다 오디션에 감성에 나왔어요. 그러면 본인은 본인은 한 명만 뽑아야 된다 그러면 네? 누구를 뽑습니까? 아, 부총장님 말해봐요.
뭐라고요?
아, 본인은 둘 다 오디션에 지원을 했어요. 본인은 누구를 뽑나? 한 명만 뽑자 그러면? 아, 말해봐요.
아니 왜 그러세요 진짜.
아, 뭘 왜 그래요?
아니 왜 그래요?
예?
아니 당, 당신도 옛날에 뭐 덕후로 뭐 토마토 결정 못한 것처럼 이제 저
아, 저, 아, 저 말할게요. 저 토마토요.
아 그때 아 이제 그때 결정 뭐야.
토마토예요. 말해봐요. 예.
저도 지금은 이제 조금 이제 아 예 그런 예, 둘 다 이제 괜찮은 친구들이죠 둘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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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근데 이제 제 생각은 아까 이제 루미가 근데 자기가 솔직하게 이제 이야기했던 것처럼 솔직히 지금 뽑기에는 이게 뭔가 좀
어.
음.
그럴 것 같아가지고
맞아요.
예.
자기 이제 본인 말대로 딱 치료를 하고 나서 오면은 그때 이 기회를 딱 주면 되죠.
근데 저는 아, 아까 전에도 말했죠. 제이피엘이 중요한 건 맞지만 나는 제이피엘 끝나고도 나는 이 대학을 유지할 거기 때문에 뭔가 이 이후도 생각을 해야 된다.
음. 음.
예, 저는 약간 그런 마인드입니다. 제가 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대회도 할 생각이 있다고.
네.
예, 그래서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일단 구루미 씨는 킵을 하고, 예, 스타를 만약에 손목에 할 수 있을 때 저한테 따로 연락 좀 주실래요?
어.
아, 그래 그런 식으로.
아, 음.
어.
야, 나는 난 구루미 씨면 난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괜찮죠.
그러니까 저는
저희도 안 되잖아요.
괜찮죠.
재활하고 월 끝나고 이제 유월, 유월에 대회가 끝나잖아요.
네.
그러면 다시 접촉해가지고 하면 나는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맞아, 맞아. 어.
근데 대회 때는 좀, 어, 그러니까.
그러면 아니 그러면 예. 좋아.
네.
자, 알겠어요. 그럼 구루미님은 킵한 거예요.
네.
장바구니에 담았어.
어, 우리는 진짜.
예, 결제 서류 사인만 하면 돼. 오케이?
<laughs>
알겠습니다. 우리 구루미 씨 너무 감사드리고, 아, 아, 제가 그 카톡 보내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구루미님 감사합니다. 예.
바구니에.
Coming like a Hellcat.